안녕하세요. 오늘 설명드릴 만들기는 십이월 탐구 만들기 홀로그램 투영기입니다. 홀로그램이란 완전한 그림을 뜻하는 말인데요. 완전한을 뜻하는 홀로스라는 단어와 그림을 뜻하는 그래마라는 단어가 합쳐져 생겨난 단어입니다. 이 차원 그림을 이용하여 삼 차원처럼 보이는 모습을 만들 수 있기 때문에 붙여진 이름입니다. 바닥에 그림이나 영상을 쏴서 필름의 반사와 간섭 현상을 이용하는 것인데 최근에 싸이가 홀로그램을 이용하여 공연을 한 적도 있다고 하네요. 바로 이 만들기입니다. 이 만들기를 보면 특별한 장치 없이 단순히 투명한 플라스틱만 있어 보입니다. 하지만 네 개의 그림이 마주보고 있는 카드를 끼워준다면 투명한 플라스틱에 신기한 은하의 모습이 입체적으로 나타나게 됩니다. 이렇게 카드를 아래로 놓게 보는 것보다는 뒤집어서 빛을 받도록 하는 게 보다 선명한 은하를 볼 수 있습니다. 만드는 방법은 아주 간단합니다. 네 개의 그림이 있는 카드와 덮개, 그리고 본체만 있으면 됩니다. 이렇게 플라스틱으로 되어 있는 본체만 있다면 주위의 빛을 받아 선명한 모습을 보기 어렵습니다. 그래서 그 빛을 막아줄 덮개가 있는 거랍니다. 자, 이제 본격적으로 만들기를 시작해 보겠습니다. 구성은 앞서 말씀드렸다시피 종이로 만들어진 덮개, 그리고 플라스틱으로 만들어진 본체, 그리고 본체에 끼울 투명한 플라스틱, 마지막으로 카드가 있습니다. 가장 먼저 투명 플라스틱을 만들어 보겠습니다. 이 플라스틱에 있는 선을 안쪽으로 접어주는데 사각뿔 모양으로 만들어 주어야 하기 때문에 각을 잘 세워주는 게 중요합니다. 아참, 만들기의 기본은 바로 안쪽으로 접는 거예요. 선을 따라서 안쪽으로 접고 나면 마지막에 맞닿는 부분에 뾰족한 부분과 구멍이 뚫려있는 부분이 보일 거예요. 뾰족한 부분을 바깥에서 안쪽으로 구멍에 잘 끼워줍니다. 껴주면 톡 하는 소리가 나는 것을 들을 수 있어요. 껴지고 나면 온전한 사각뿔 모양이 되도록 모양을 잘 접어주세요. 다음은 본체입니다. 본체도 마찬가지로 바깥 부분과 안쪽 부분이 있는데 선이 있는 부분은 모두 하나씩 안쪽을 향해 접어줍니다. 무척 귀찮은 작업이지만 이 부분을 미리 접어놓아야지만 만들기가 훨씬 편해지기 때문에 꼭 미리 접어놓고 조립을 하시기 바랍니다. 모두 꼼꼼히 접어줍니다. 다 접은 후에는 바로 조립을 할 수도 있지만 바로 요 플라스틱을 먼저 끼우도록 할게요. 플라스틱에는 화살표 표시가 되어 있는 부분이 있습니다. 본체 안쪽에도 네 개의 구멍 중에 위아래 구멍에 화살표를 넣어달라는 문구가 있네요. 이 문구에 맞게 플라스틱을 끼워줍니다. 끼운 후에는 플라스틱이 잘 빠지지 않도록 화살표 부분을 안쪽으로 살며시 접어주어 고정시켜줍니다.
자, 이후에는 상자를 만들면 되는데요. 이 상자를 만드는 데에도 순서가 있어요. 일 번, 이 번, 삼 번이라고 적혀 있네요. 번호대로 옆면에 일 번부터 만들도록 하고요. 그 다음에는 이 번, 마지막으로 삼 번을 끼워줍니다. 이제 본체가 완성되었습니다. 그 다음으로는 빛을 막아줄 덮개를 만들 거예요. 마지막, 막, 마찬가지로 접을 부분을 안쪽으로 꼼꼼하게 접어주고 난 후 조립을 하면 되겠습니다. 덮개는 종이로 되어 있지만 제대로 끼운다면 톡 소리가 살짝 들려요. 만약에 고정이 잘 되지 않고 자꾸만 풀린다면 테이프를 붙여주는 것도 도움이 됩니다. 덮개까지 완성되었다면 이제 덮개와 본체를 결합해 볼게요. 결합하는 방법은 간단해요. 둘 다 홀로그램 투명기라고 이름이 써져 있는데 이걸 겹쳐주면서 본체를 덮개 안쪽으로 넣어주면 되겠습니다. 이렇게 두 개를 결합하면 만들기가 완성입니다. 완성되었으면 이제 카드를 끼우면 되겠죠? 카드는 본체에 빨간색으로 써져 있는 카드 삽입 방향에 맞춰서 끼워주세요. 그림의 가운데의 빈 공간이 뿔 모양의 플라스틱 모여지는 부분에 오게 되면서 입체적인 은하의 모양이 나타나게 됩니다. 보이시나요? 아까처럼 빛을 받을 수 있게 뒤집어 보세요. 이를 응용하면 사진뿐만 아니라 움직이는 영상을 볼 수도 있어요. 자, 여기 핸드폰이 있습니다. 인터넷에 들어가 보면 유튜브로 어린이 천문대 채널을 찾아볼 수가 있어요. 여기에 들어가 보면 여러 가지 홀로그램 영상이 있답니다. 들어가 보면 이렇게 카드와 마찬가지로 서로 마주보고 있는 네 개의 움직이는 영상이 있어요. 앞서 말씀드렸던 것과 같이 그림 가운데의 빈 공간에 플라스틱 끝부분을 맞춰주면 이렇게 움직이는 재밌는 영상을 감상하실 수 있습니다. 물론 유튜브에 홀로그램 영상이라고 검색하셔도 여러가지 재밌는 영상들이 나온답니다. 이렇게 딸기 먹고 있는 별꿈이도 보이고요. 귀엽네요. 자, 이상으로 십이월 만들기 홀로그램 투영기 설명을 끝내도록 하겠습니다. 재미있는 여러가지 홀로그램 영상 중에서 은하가 서로 충돌하는 영상도 있으니까요. 한번 재밌게 감상해보는 것도 좋을 것 같습니다. 오늘 설명은 여기까지입니다.